척추하고 이 골반 쪽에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건에, 뼈에 달라붙어 있는 쪽에 염증이 생긴다고요. 자, 무릎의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무릎에 통증이 올 수도 있고, 그리고 아킬레스 건염이 올 수 있습니다. 자, 그거는 우리 체형의 문제예요. 구조적인 체형의 문제로 인해서 내가 특별하게 어떤 충격이나 아니면 잘못된 운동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무릎 통증과 아킬레스건 쪽에 통증이 올 수 있습니다. 스웨이백 체형이요, 전 세계적으로 제일 많아요. 60에서 70%는 스웨이백 체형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스웨이백 체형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그거는 봐야 알아요. 조금만 골반이 앞쪽으로 밀려 있어도 그거는 스웨이백 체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중립 상태가 100% 맞지 않더라도 100%에 가깝게 중심이 맞춰져 있는 체형이 근골격계에 문제가 오지 않는 거예요. 자, 스웨이백 체형은 골반이 앞으로 밀려서 흉추가 더 뒤로 많이 나오고, 그리고 골반이 앞쪽으로 밀린다 그랬죠. 척추하고 이 골반 쪽에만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다리 쪽, 하지 쪽에도 문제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중력의 영향을 받고 있잖아요. 이 상체에 대한 무게가 종아리 쪽으로 다 온다라고 지난번 컨텐츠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서 있거나 걸어 다닐 때 비복근과 아킬레스건에 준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체중을 줄 뿐만 아니라 무릎이 앞으로, 자, 이거 보세요. 이 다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무릎이 뒤로 들어가 버린다고요. 종아리가 앞쪽으로 이렇게 밀리죠. 자, 그렇다고 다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갈 수는 없어요. 발바닥은 바닥에 붙어 있고 우리가 서 있는 자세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아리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건 거죠. 정상적인 체형을 갖고 있는 사람은 이 발목과 무릎이 이렇게 곧게 서 있지만, 스웨이백 체형을 가진 사람들은 이렇게 무릎의 앞뒤가 각 정상 각도 범위보다 많이 틀어지는 겁니다. 우리 무릎 뒤쪽이 뒤로 볼록 튀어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위에 있는 다리 femur라는 허벅지 뼈, 그리고 밑에 있는 tibia하고 fibula라는 뼈가 있어요. 뼈들이 서로 맞물려 있잖아요. 관절에 의해서. 얘가 서로 앞뒤로 밀려버리는 형태가 된다고요. 자, 이런 모습을 띠는 이 무릎의 구조를 back knee라고 하는 겁니다. 무릎이 뒤로 밀렸다는 뜻이에요. Back knee가 되면 아킬레스 건이 뻣뻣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풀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풀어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라고 했어요. 건이 계속 강한 힘으로 계속 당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비복근 쪽에 염증이 생기는 게 아니라 건에, 뼈에 달라붙어 있는 쪽에 염증이 생긴다고요. 달라붙어 있는 곳에 염증이 잘 생기는 거예요. 얘가 당겨지면서 그쪽에 염증과 통증이 동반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서 부종이 생기게 되는 건 거죠. 그래서 아킬레스건이 퉁퉁 붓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체형을 갖고 있는 분들은 운동을 할 때 내가 달리기 운동을 한다, 아니 뒤꿈치를 들고 뭐 이렇게 뛰는 동작도 있고 걷는 동작도 있고 다양한 운동 동작들이 있잖아요. 자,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비복근과 아킬레스건을 사용을 하는데, 그런 동작을 조금만 무리를 하더라도 아킬레스건의 부종과 염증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게 아킬레스건염이에요. 이런 구조의 형태로 문제가 되지 않도록 biomechanics적으로 이 부분을 어떻게 내가 예방할 수 있는지에 대한 운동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Back knee와 아킬레스건염 그리고 스웨이백 체형은 하나라고 보셔야 됩니다. 아킬레스에 염증이 있는 분들은 이 체형 교정 운동을 하지 않고서는 해결이 될 수가 없어요. 지난번에 계속 쭉 말씀드렸던 척추에 대한 운동, 그리고 골반에 대한 운동, 종아리를 풀어주고 아킬레스건을 풀어주는 운동, 거기에 족저근막까지 푸는 운동을 전체 운동을 다 같이 해주셔야 내가 체중이 밀리지 않기 때문에 중력에 눌리는 체중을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아킬레스건과 무릎의 통증을 유발하지 않도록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올바른 체형을 갖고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우리가 몸이 약해지고 염증이 잘 발생하잖아요. 발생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게 정상적인 올바른 체형이에요. 올바른 체형을 만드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